지금 돌핀투어 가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숙소에서 했고요 20만 루피아에 이제 곧 출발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돌핀투어 아니면 뭐할게 없는 것 같아요 처음엔 계획이 없었는데 어쨌든 어제 저녁에 그냥 예약했습니다 화면에 나올지 모르겠는데 어, 지금 많은 배들이 출항을 하고 있네요 저희는 아직 출항 못하고 있습니다 곧 가겠죠. 이 라인들이 다 그거네. 이 배들이 낮에는 그렇게 많지만, 아, 이 아침엔 다 출항들을 하는구나. 이제 출항합니다. 출발! 아, 이제 속도 내서 갑니다. 나가네요. 배 타고 지금 한 15분, 20분 된것 같은데. 근데 아직도 한 절반도 못온것 같아요. 저기 앞에 배들이 많이 모여 있어요. 덕까지 가는 것 같은데. 그냥 망망 배를 이렇게 쭉 달리고 있습니다. 어제는. 왕복 한 170, 180km 라이딩 하드위만 오늘은 항해를 하네. 항해만 거창하지만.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. 이제 거의 다온것 같습니다. 여기 배들이 많아요. 화면에서 보일지 모르겠지만 엄청 많네. 근데 아까 좀 전까지는 배가 멈춰있다가 지금 막 분주하게 움직이네? 돌고래 쫓아다니나? 어, 다 우리 쪽으로 와, 배가. 왜? 어, 또 배를 또 갑자기 돌리시네? 저기 벤또 돌아가고. 어렸을 때 축구하면 공따라다 있는 것 같아요, 지금. 공방 차면 다, 다들 오르르 몰려가듯이. 지금 다들 또 몰려가는데. 지금 또 다들, 바, 어, 앞으로, 앞으로. 어. 그러니까 섬에서 바다 방향으로 또 나가고 있습니다. 바다로, 더먼 바다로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야, 이게 뭘볼 수도 있겠는데? 뭔가 발견됐나 봐요 갑자기 이 보트 속도를 높이네 속력이라 해야 되나? 지금 다들 큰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. 어, 저쪽에 있나봐요. 다또 아, 입도 또, 또 몰리네. 축구공 꺾 쳤어 애들 다 몰리듯이 이런 감정도 재밌네. 지금 다 몰려와, 다 몰려. 근데 가면 골고루는 없어. 야이 것도 운이 좋아야 되네. 못 보면 여기 있는 사람들 다못 보는 거잖아. 그럼 괜찮습니다. <laughs> 우리만 못 보는면 억울하지만. 앞또 어, 돌린다, 또 돌린다. 그배때 같이 또 몰려갑니다 지금. 아 저쪽으로 몰려가네. 어, 저 있진다. 오. 근데 카메라 카메라 멀리서 잘 확인도 안될것 같아요. 그냥 나오면 당연히 보는 줄 알았어요. 새 거지도 막뼈다니는 거. 그게 아니네. 아, 이거 카메라에 담는 것도 기술이 있어야겠는데요. 반대편인가 음. 본데? 하는 거 보는 건 진짜 행운이어야 되네. 먼저 따라야 되네. 그때는운 좋았네. 바로 커피 이 됐네. 아... 아무래도 이 고프로 화면에는 못 담을 것 같습니다. 한2 30m 앞에서 보이거든요. 근데 한 대여섯 마리밖에 안 보이던데? 스팀인데? 엄청 난줄 알았어요. 음. 그 참치 때 보듯이 그렇게 볼줄 알았는데 기대감이 컸었네요. 오! 저희는 코앞에서 만나보네. 나도 코앞에서 보고 싶다. 나도 저 앞으로 왔습니다. 나오네. 이 앞에서 딱 뛰었으면 좋겠는데. 또 어딘가 뛰나 보네. 쭉쭉쭉 이동합니다. 바로 코앞에서 보기 힘들 것 같네요. 채 보고 있어야겠네. 따라만 다니면 멀리서밖에 못 보는데. 근데 어떻게 할 거야? 따라다녀야지. 이 나온데 또이 동안에 아 점을 뛴다 와 이걸 한 50m 50m를 뛴것같아데 도시어브 예전에 이렇게 보면, 그 뭐라 그러지? 무슨 물건 큰거 같은데? 거. 뭐, 보일링 한다고 그러죠? 그런 식으로 뛰네. 오! 오케이. 휴대폰으로도 촬영했어. 근데 제가 휴대폰 영상을 이걸 여기다 못 집어넣겠더라고요. 여기 와서 캡컷 영상 편집하는 거 배우고 있어요. 한번 더. 아, 사람 욕심이 그러네. 한 번만 우리 앞에서 떼어라 할때만한번더 보고 싶네. Welcome to my party, we're just getting started. A life is a dream or a nightmare scarring. Hand me a drink, cause I think I'm going all in. Get me a drink, who can catch me when I'm falling? Cover up my scars, flip the handlebar.